우리가 a 플러스 b의 전체 제곱이 a제곱, 그 다음에 b제곱, 그 다음에 에이비를 곱해서 두 배 한 것 이렇게 외웠잖아요. 그러면 여기 이 경우를 어떻게 볼 수 있는지 해봅시다. a 마이너스 b의 제곱, 이건 어떻게 해석할 수 있냐면 이렇게 해석하는 거예요. 우리가 이것만 알고 있잖아. 그러니까 요 b자리에 b자리 대신 마이너스 b를 넣었다고 생각하는 거죠. 그러면 위에 있는 공식대로 해보면 앞에 거 제곱, 뒤에 거 제곱, 두 배의 앞에 거 뒤에 거. 앞에 거 제곱, 그다음에 뒤에 거 제곱, 그다음에 앞에 거랑 뒤에 거를 곱하고 두 배 한 거. 이렇게. 그래서 이거를 풀어서 정리해 보면 앞에 거 제곱하면 a제곱이고 뒤에 거는 제곱하면 마이너스 b를 통째로 두 번 제곱하니까 플러스 b제곱이 되고, 그러니까 마이너스 음, b자리에 마이너스 b가 들어간다고 해도 제곱을 하니까 마지막 항은 달라질 게 없고 대신 얘랑 얘를 곱할 때 마이너스가 되겠죠. 그래서 그 마이너스가 이 앞에 살아서 이 에이비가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여기에서 마이너스가 바뀌면 어디만 이 마이너스의 영향을 받냐면 b가 짝수번, 아니, 짝수번 곱해진 건 영향을 안 받고 마이너스 b가 짝수번 곱해진 플러스가 되니까 b가 홀수번 곱해진 이 항만 영향을 받는다고 했죠. 됐나요? 이거를 도형으로도 설명을 할 수는 있어요. 한번 해볼게요. 자, 이렇게 한 변의 길이가 A인 정사각형이 있어요. 이렇게 정사각형이 있을 때 같은 길이만큼을 빼주는 거야. 이게 B예요. 그러면 남는 길이가 뭐가 되죠? 요만큼이? 그렇죠. A 마이너스 B가 돼요. 그럼 우리가 이 A 마이너스 B, 한 변의 길이가 A 마이너스 B인 이 정사각형의 넓이는 어떻게 표현할 수 있냐면 해봅시다. A 마이너스 B의 전체 제곱, 이 정사각형의 넓이는 맨 처음에 A 제곱의 넓이를 해서 이 부분을 빼주면 되겠죠. 그죠? 근데 이걸 어떻게 빼냐면 한 번씩 빼는 거야. 이렇게 한 번 빼고, 그럼 이게 얼만큼이야? 여기 길이가 A니까 에이비만큼이죠. 그래서 에이비만큼 한 번 빼고 또 이렇게 여기.
이렇게 한 번에 빼주는 거예요. 그러면 이 길이는 A잖아요. 그럼 또 A, B만큼을 빼는 거예요. 근데 생각해봐요. 전체에서 요 부분을 빼야 되는 거니까 요 부분의 영역을 한 번에 빼야 되는데 요 작은 부분은 두 번이 빼졌죠. 한 번만 빼야 되는데. 그러니까 두 번 빼진 부분은 한 번을 더 해주는 거예요. 그러면 요 부분은 얼만큼이다? 이게 B, B니까 이것도 B, 이것도 B니까 B제곱이겠죠. 그러면 이 식을 정리해보면 A제곱, 에이비를 두 번을 빼고 그 다음에 B제곱을 더하면 되겠죠. 그래서 우리가 외우고 있는 식을 이렇게도 증명할 수 있어요. 그래서 어찌 됐던 간에 여러분들이 외우셔야 되는 내용은 이 내용이죠. 그래서 관련 예제를 한번 풀어보면, 자, 어떤 것의 완전제곱식을 어떻게 전개하냐. 물론 하나하나씩 풀어서 전개할 수도 있겠지만 외웠으면 좋겠다는 거죠. 앞에 거 제곱. 그러면 여러분들은 바로 제곱하시면 돼요. 그러면 선생님은 이해를 돕기 위해서 한번 쓸게요. 이렇게 앞에 거 제곱, 그리고 뒤에 거 제곱. 그리고 앞에 거랑 뒤에 거를 곱해서 두 배 한 거. 이렇게. 근데 여러분들은 이 과정 없이 이렇게 쓰시면 돼요. 앞에 거 제곱 구 엑스 제곱, 뒤에 거 제곱 사, 사, 십육. 앞에 거 뒤에 걸 곱하면 삼 엑스랑 사를 곱하는 거니까 십이 엑스에 두 배 하면 이십사 엑스 이렇게 쓰시면 되겠죠. 자, 빼기는 앞에 거 제곱 똑같고 뒤에 거 제곱은 마이너스 삼 와이를 전체 제곱해요. 그러면 플러스 구 와이의 제곱이고 앞에 거 뒤에 거 곱하면 되죠. 이걸 플러스로 보면 x랑 마이너스 삼 와이를 곱하는 거고 마이너스 공식으로 계산하려면 얘랑 얘를 곱하고 마이너스 이를 붙이면 되는 거고 어찌 됐든 얘랑 얘를 곱하고 두 배. 그러면 어떻게 돼요? 마이너스에 육 엑스 와이 이렇게 계산이 되겠죠. 그래서 이런 계산들을 할 수 있어야겠다는 거지요. 그래서 곱셈 공식을 이용해서 할 수 있는 계산 예를 들어보면 이런 거. 백이의 제곱 더하기 칠십구의 제곱은 백이는 어떻게 바꿀 수 있겠어요? 백 더하기 이로 바꿀 수 있겠죠? 칠십구는 팔십 빼기 일로 바꿀 수 있겠죠? 이렇게. 그러면 얘는 앞에 거 제곱, 뒤에 거 제곱, 그 다음에 앞에 거랑 뒤에 걸 곱해. 이백에 두 배, 사백. 얘 같은 경우는 앞에 거 제곱 팔십팔에 육천사백, 뒤에 거 제곱 플러스 일, 앞에 거랑 뒤에 걸 곱하고 두 배 하면 마이너스 백육십. 그럼 계산을 해보면 이렇게 둘을 계산하면 어때요? 만 육천사백. 이렇게 둘을 계산하면 플러스 이백사십, 이렇게 둘을 계산하면 플러스 오 하면 일, 육, 육, 사, 오 이렇게 답이 나오겠죠? 이해되셨나요?